자, 그러면 다이어트의 핵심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칼로리를 조절하는 게 핵심이 아닙니다. 지방을 빼는 게 핵심이 아니에요. 무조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강 멘토 몸마음tv 수목입니다. 살 빼려고 다이어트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굶어서 다이어트를 하거나 너무 무리한 식단과 무리한 운동으로 오히려 요요를 겪으면서 몸을 많이 망가뜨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실제로 저희 몸마음 센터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거듭되는 다이어트로 몸이 많이 망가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다이어트에 관련된 이야기 하겠습니다. 다이어트에 실패해서 자꾸 요요가 오는 이유, 그리고 이렇게 빠지지 않는 살의 정체, 가장 간단하게 확실하게 다이어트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어, 살이 많이 찌는 이유. 과거에는 오십 대 이후, 여자들은 폐경기 이후에, 남자분들도 어, 오십 대 지나서 뭔가 이제 중년이 되면서 호르몬의 문제와 독소가 많이 쌓이면서 이렇게 뱃살 위주로 살이 쪘었는데, 요즘에는 어린 친구들, 젊은 친구들의 이 전신 비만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리고 살이 점점 더 안 빠지죠. 잘 안 빠지고 내장 비만부터 해서 전신 비만, 하체 비만, 상체 비만, 어, 심각한 부종 등 많은 비만들이 전 연령에 걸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살이라는 게 많은 분들이 많이 먹고 안 움직여서 찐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살은 독소 때문에 찝니다. 그래서 어린 친구들부터 이제 나이 들어서까지 전 연령으로 비만이 확장된 이유가 먹는 식단, 예, 먹는 것이 완전히 다 무너졌기 때문에 가공식품부터 해서 어린 나이에도 아이스크림, 과자 이런 것들에 많이 노출이 돼 있잖아요. 예전에는 갱년기 이후에 호르몬의 변화와 체내에 많은 독소들이 쌓여서 많이 비만이 됐다고 하면, 지금은 어린 친구들부터 먹는 음식으로 영양분보다는 독소가 더 많이 들어오면서 독소로 인한 비만이 전 연령대로 확장이 된 거예요. 비만 이꼴 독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에서 이렇게 독소가 들어오게 되면 간이나 신장이나 장이나 이런 해독기관을 통해서 독소들이 소변으로, 대변으로, 땀으로, 냄새로 배출이 돼요. 그런데 너무 많은 독소들이 매일매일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들어오고, 그 반면에 독소를 배출할 수 있는 영양성분들, 특히 미네랄들이죠. 이 주요 미네랄들이 있어야지 몸에서 해독을 해서 독소를 배출시키는데, 먹는 것에서 미네랄들은 결핍이 되고 독소는 끝도 없이 들어오고 하니까 독소를 배출시키지 못하는 대신에 중화시켜서 최대한 세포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가둬두는데 이때 사용되는 게 지방이에요. 지방으로 독소를 가둬서 몸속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에 지방이 자꾸 늘어나고 또 한 가지는 수분이에요. 부종. 수분과 지방을 통해서 독소를 가두고 밀봉시키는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빠지지 않는 살이 계속 찐다라는 것은 단순히 칼로리 높은 음식을 많이 먹고 안 움직여서가 아니라 영양 결핍으로 인한 대사증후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살이 그냥 살이 아니라 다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고 몸속에 지방과 함께 부종과 함께 떡이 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굶어서 하는 다이어트, 운동으로 하는 다이어트가 효과가 없고 다시 요요가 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굶게 되면 지방을 연소시키죠. 그리고 운동을 할 때 살 빼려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유산소 운동을 하게 돼요. 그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지방을 연소시키는 그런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지방은 연소돼서 빠질 수 있지만 그것도 그냥 각고의 노력을 통해서 엄청나게 굶고 엄청나게 유산소 운동을 해야지 그 지방이 태워지는데요. 그렇게 했을 때 독소가 배출이 될까요? 그렇지 않죠. 독소는 그대로 놔둔 채로 몸이 살기 위해서 독소를 가두는 작용을 하기 위해서 지방을 붙여 놓은 건데 그 지방만 불태워 버리니까 독소는 어떻게 되죠? 오히려 더 위험한 상태가 됩니다. 독소가 세포를 공격하기에 더 유리한 상태가 되고 식단 조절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그나마도 부족했던 미네랄들이 더 결핍이 되기가 쉬워요. 다이어트를 위해서 식단을 하실 때는 저염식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단백질 위주로 먹으면서 야채를 많이 먹으면서 국물이나 소금을 제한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몸에 수분 대사가 우리 몸의 신진대사의 핵심인데 소금 섭취 제한으로 가장 필수적인 나트륨이라는 미네랄이 결핍이 되고 수분의 흡수가 줄어들면서 더 몸에서는 대사가 방해를 받게 돼요. 독소는 세포를 더 공격하게 되고 지방을 빼고 수분을 뺐기 때문에 신진대사는 더 느려지고 면역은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굶는 다이어트를 하고 무조건적인 유산소 운동만 퍼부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신진대사와 면역이 더 떨어지면서 건강이 더 안 좋아지는 부작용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은 몸에 힘이 없고 얼굴이 축 처지고 때깔이 더 안 좋아지고 기운은 더 없어지고 감기에 잘 걸리고 위염이나 이런 염증들이 더 많아지고 헤르페스나 입안이 허는 그런 그 면역이 안 좋을 때, 피곤할 때 나타나는 증상들, 그런 면역 질환들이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식단과 운동을 멈추면 바로 다시 요요가 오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몸속의 독소는 아직 그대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음식을 먹고 운동을 멈추는 순간 몸은 살기 위해서, 네, 독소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지방을 급속도로 채우게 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 독소가 오히려 늘어났기 때문에 더 많아진 독소를 빨리 중화시키기 위해서 수분과 지방으로 독소 주변을 감싸고 채우게 돼요. 그래서 요요가 올 때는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이어트 약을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우리 몸에 빠지지 않는 살은 무조건 독소라고 했잖아요. 이 다이어트 약들의 기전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칼로리가 지방으로 흡수되는 것을 방해하는 작용으로 돼 있어요. 지방은 무조건 우리 몸에서 살기 위해서 독소 주변에 채우는 건데 그 작용을 방해하면 무조건 우리 몸은 더 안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마음껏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그런 체질을 만드시려면 신진대사가 원활하고 해독이 잘 되는, 네, 몸에서 독소 배출을 잘 하는 그런 몸을 만들면 굳이 내가 다이어트를 억지로 하지 않아도 체중 관리가 잘 돼요. 저도 팔 년 전에 건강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는 항상 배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는 하체 비만형 내장 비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팔 년 동안 몸의 대사율이 굉장히 좋아지고 독소가 있는 음식을 가끔 먹게 돼도 바로바로 배출되는 그런 몸을 만들었기 때문에 특별하게 식단 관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적정 체중, 날씬한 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건강 관리를 위해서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다이어트는 덤으로 가져가는 그런 사례들을 항상 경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이어트의 핵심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칼로리를 조절하는 게 핵심이 아닙니다. 지방을 빼는 게 핵심이 아니에요. 무조건 독소 배출, 해독이 다이어트의 핵심입니다. 일단은 과도하게 독소가 많이 들어간 음식들, 너무 대놓고 가공식품들 이런 거는 무조건 끊으셔야 되고요. 라면이나 편의점에서 파는 음식들, 그런 것들은 다 합성 첨가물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딸기맛 우유, 바나나맛 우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에너지 드링크 막 이런 것들은 합성 첨가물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를 먹으면서 내가 건강하고 싶다, 살을 빼고 싶다, 그거는 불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건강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건강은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안 좋은 독소들을 얼만큼 먹느냐, 그러면 내가 플러스가 되는 몸에 좋은 진짜 영양소들을 그 마이너스 되는 음식들 대비 훨씬 더 두 배, 세 배 먹어야지, 그리고 독소 배출을 할 행동들을 두 배, 세 배 더 해줘야지 날씬하고 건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도 아끼고 나의 노력도 아끼고 하려면 무조건 아이스크림, 가공식품들, 커피 이런 것들은 끊으시는 게 돈을 아끼고 노력도 아끼는 방법입니다. 어, 그런 거 안 먹고 어떻게 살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중독돼 있고 그 맛 밖에는 모르니까 그게 되게 맛있게 느껴지지만, 건강한 영양을 잘 채우고 깨끗한 피와 깨끗한 상태의 몸을 만들고 나면 아이스크림이나 그런 과자 같은 가공식품들이 전혀 맛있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 인공적인 합성 첨가물의 그 맛이 굉장히 그냥 불쾌하게 느껴집니다. 그런 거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어요. 맛있는 거 세상에 훨씬 더 많아요. 자, 중요한 거는 이미 있는 살을 빼기 위해서 이미 있는 독소를 빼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몇 년 전에 살 빼려면 무조건 국물을 드세요 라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수분 대사를 먼저 해줘야 됩니다. 제가 몸마음티비에서 팔 년 전부터 가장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게 소금물 요법이에요. 따소물 요법. 우리 몸의 신진대사의 가장 기초 공사는 수분 대사예요. 수분이 충분해야지 혈류 순환이 좋아지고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 수분을 잘 유지해야지 우리 몸의 영양 공급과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밥을 먹을 때는 무조건 국물과 함께 드셔야 되고, 일반 식사 이외에 이십 그램의 용융소금과 이 리터의 물을 함께 마셔서 평균 이 리터의 수분을 내 몸에서 잘 대사가 될 수 있도록 매일매일 공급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다이어트 할 때 국물 먹으면 부어서 어, 저염식 시키고 국물 먹으면 절대 안 된다고 하는데, 오히려 왜 소금을 먹으라고 하죠? 소금물을 먹고 국물을 먹고 원래 부으시면 안 돼요. 붓는 분들은 이미 몸에 독소가 많이 정체돼 있어서 체액의 저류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독소 배출이 잘 안 되는 몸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국물과 수분을 공급을 해주면서 또 중요한 것이 필수 미네랄들이에요. 요오드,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에이, 비, 씨, 디, 이, 케이 그리고 각종 미네랄 등의 우리 몸에 매일매일 필요한 필수 미네랄들이 있어요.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이런 모든 영양소를 다 먹을 수 있는 좋은 종합 비타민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음식으로 그런 걸 다 찾아 먹는 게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제품의 종합 비타민을 먹는 것은 어, 현대인들에게는 필수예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밥과 반찬, 뭐 김치, 젓갈, 나물 이런 것들을 음식으로 먹었기 때문에 영양소 섭취가 잘 됐지만 지금은 그렇게 먹는 사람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리고 간식 등을 통해서 어, 너무 많은 설탕과 너무 많은 첨가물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먹고 마시고 숨 쉬는 것에서 들어오는 또 이렇게 샴푸, 치약, 화장품 이런 데에 화학 독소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배출하려면 더 많은 미네랄들이 필요한데 먹는 것으로는 충분한 보충이 안 되고, 농업도 너무 화학 비료를 통한 농산물을 키우는 재배 방식이 만연돼 있고 과일도 후숙을 시키고 이런 것들 때문에 먹는 것에서 영양분을 다 섭취하는 게 불가능하고, 그렇게 하려면 유기농 제품으로 더 많은 야채, 과일, 뭐 곡식 이런 것들을 먹어야 돼서 비용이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더 많이 들어요. 이거는 암 환자분들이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좋은 제품을 잘 선별해서 보충제를 드시는 거는 현대인들에게 필수가 된 것 같아요. 보충제를 먹는 것과 먹지 않는 것은 매일매일 느껴지는 컨디션이 정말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좋은 비타민, 미네랄을 종합 비타민으로 드시는 게 필수적이에요. 또 소금물과 종합 비타민 드시는 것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가장 기본적인 기초를 만들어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약 드시는 것보다 내 몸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를 드시는 게 다이어트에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 다음에 다이어트에 중요한 것은 장이에요. 장 건강. 장에서 장누수라던가 장의 염증이라던가 어, 극심한 변비 같은 것도 장의 기능이 떨어지고 장의 융모에 독소가 많이 끼어 있고 장의 연동운동이 잘 안 되고 장 점막이 손상됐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인데, 거기에는 또 필수 영양소의 결핍이 주요한 원인이에요. 그래서 장 건강이 좋아야지 소화 흡수 배출이 잘 되면서 우리 몸에 필수적인 영양소는 잘 흡수하고 나가야 될 독소들은 배변으로 잘 나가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보면 장이 다 망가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유산균을 드시고 장에 좋은 효소를 드시는 게 다이어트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게 정말 오늘 영상의 핵심인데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간의 해독이에요. 제가 팔 년 동안 건강 프로그램을 하고 영양요법을 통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뭐 수백 명의 회원들을 도와드리면서 알게 된 것이, 어, 어떤 분들은 정말 한 달 만에도 체지방이 막 십 킬로그램 가까이 막 빠져요. 체지방만, 근육량은 오히려 늘어나고 체수분도 늘어나면서 독소가 배출이 되니까 체지방이 싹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은 거의 변화가 없어요. 물론 좋은 것들을 넣어주니까 컨디션이 조금 좋아졌어요, 피부가 좀 좋아졌어요, 이런 건 있지만 아, 왜 이렇게 살이 팍팍 안 빠지죠? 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의 특징이 다 간이 안 좋은 분들이었어요. 간은 우리 몸 전신의 호르몬 그리고 화학 독소를 해독하는 작용을 해요. 근데 간이 안 좋다 보니까 화학 독소들, 염증성 독소들의 해독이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독소 이꼴 지방이라고 했잖아요. 이 독소 배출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간이 이 호르몬 대사를 호르몬 대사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갑상선하고 간하고 가장 관련이 깊거든요. 체중, 체온 등의 항상성 유지를 하는데 갑상선 호르몬이 하는 역할이에요. 그런데 간이 안 좋으면 대부분 갑상선도 안 좋기 때문에 체중을 조절하는 능력, 독소를 배출하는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서 간의 기능이 어느 정도 좋아진 다음에 체중이 변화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메가요법으로 요오드 제품을 드시게 했을 때 또 빠른 변화가 일어났고, 최근에는 간 청소 얘기를 제가 많이 드리잖아요. 간 청소를 초반부터 했을 때 이런 분들에게 정말 탁월한 효과가 나타났어요. 특히 다이어트의 목적을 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기본적인 매일의 영양소 관리, 따소물과 영양소 섭취를 하시면서 간 청소를 무조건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체내 독소 배출로 인한 체지방을 빼내는 효과가 정말 속도가 완전히 달라요. 어떤 분은 어, 간 청소를 하고 나서 이 킬로그램가 순식간에 빠졌는데 그게 정말 독소와 체지방 배출, 몸이 너무너무 가벼워지는 걸 느끼는 거예요. 간이 살아나고 간내 담석이 몸 밖으로 배출이 돼야지 간의 기능이 활발하게 살아나면서 간에서 담즙 분비도 잘 해서 지방의 분해, 지방의 소화, 각종 호르몬의 작용을 원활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 간에서 하는 작용이 해독작용이 가장 크지만 혈액을 저장했다가 온몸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작용도 간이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대사에 간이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간 청소를 통해서 담석을 지속적으로 빼내는 활동이 다이어트와 우리 몸의 컨디션 조절, 대사를 좋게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요법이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몸을 망치는 식단 조절이나 극심한 유산소 운동에서 해방되셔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대사에 필요한 따소물, 수분관리, 종합 비타민으로 우리 몸의 영양 공급, 수분대사, 물질대사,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의 관리, 장은 피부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유산균과 효소로 미생물 관리, 유익균 관리를 해주시면 변비도 해결되고 과민성 대장에도 좋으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요. 피부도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우리 몸에 해독을 하는 가장 대표적인 장기인 간에 있는 담석을 제거해주는 영양요법을 통칭해서 우리가 간청소라고 하는데요. 이 간청소를 주기적으로 해주셔서 간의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주시는 게 우리 몸의 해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고, 살이 안 찌는 체질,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이 간청소가 가장 가성비가 좋은 핵심 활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세 가지 영양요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무리한 그 유산소 운동 하실 필요 없어요. 어, 여러분 너무 무리한 다이어트 이제 그만하시고요. 정말 몸에 도움이 되는 그런 다이어트 하시고요. 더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되는 제품 추천 원하시면 간청소 등 제품 할인 링크도 있으니까요. 저희 몸마음 단톡방 많이 들어오시고요. 용융소금 구매는 몸마음 건강샵 있는 거 아시죠? 네, 오늘 영상 다이어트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영상이니까 꼭 실천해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해 놓으시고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과 행복한 인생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실제로 건강해지신 분들이 인생이 어떻게 바뀌는지 저의 체험도 예전에 얘기를 했었지만 제 이야기와 더불어서 분들이 그냥 단순히 건강해지고 날씬해진 게 아니라 건강해지면서 인생이 정말 행복하게 바뀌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이야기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도 하실 수 있다는 거, 어렵잖아요. 정말 건강이라는 게 쉽다는 거 또 간증해드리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건강한 인생 되세요.